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많은 사람을 찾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에게 가셔서 병든 자들에게는 병을 고쳐주시고 귀신 들린 자들에게는 귀신을 내어 쫓으시고 심지어는 죽은 사람들까지 살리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이렇게 행하신 것은 메시아로서 사역을 감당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신 목적인 자기 백성을 구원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오시는 목적을 탄생하기 전에 가브리엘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셔서 바로 내가 아들을 낳을 건데 그 아들이 이 땅에 오실 메시아다, 이렇게 증거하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의 모든 행보는 자신이 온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여리고로 지나가셨는데 바로 잃어버린 자기 백성을 찾으시는 행보였습니다. 이 행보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여리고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사복음서에 유일하게 바로 누가만이 여리고에서 행하신 이 삭개오의 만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서 삭개오를 만나고 그 삭개오 가정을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게 하는 감격적인 일을 전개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부터 시작하는 가을 심방을 통해서 여러분 가정 가정에 예수님이 찾아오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찾아오셔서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여러분 가정을 위해서 복을 주시는 것을 믿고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예수님이 찾은 사람은 누구인가? 첫째로 택함받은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여리고성에 들어가신 목적은 택한 사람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여리고에 들어가셨습니다. 여리고가 어디냐면은 사해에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상당히 낮은 지역입니다. 그런데 일찍부터 거기는 어, 길르앗 지방으로부터 들어오는 향유가 그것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 향유를 팔레스타인 각 지역에 보내게 되는데, 그래서 통관세를 받는 큰 세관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경제적으로 풍요한 지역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자, 육적인 만족과 풍요를 누리고 있는 이곳에 예수님이 찾아오신 목적이 있는데, 육적인 풍요 뒤에는 영적인 빈곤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질이 많고 또 삶이 넉넉하면요, 또 뭔가 허전한 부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영적인 빈곤이라는 것입니다. 경제적으로 풍요를 누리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은 영적으로 빈곤함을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바로 예수님은 영적으로 주린 영혼을 찾기 위해서 여리고에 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있기 때문에 여리고에 오신 것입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자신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여리고에 들어가셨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여리고에 찾아가신 것처럼 오늘 이 한 시간도 하나님은, 예수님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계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찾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냐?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으로 충만하고 성령으로 충만할 때 예수님이 찾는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본문 이 절에 보니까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라고 했습니다. 아마 이 삭개오는 세리장이요 부자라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물질적으로 경제적으로 이 지역에서 상당히 영향력 있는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는 세리장이었다라는 말을 강조하는 것을 보면은 아마 부당 이득을 많이 취하지 않았는가 이렇게 우리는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라는 이름, 이 이름은 상당히 좋은 이름입니다. 이름의 뜻은 순전함 또는 의로움을 뜻합니다. 결국 예수님이 여리고에 오신 목적은 순전하고 의로운 삶을 살지 못하는 삭개오에게 이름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제시하기 위해서 찾아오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그의 이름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그의 가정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찾아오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삭개오가 하나님의 택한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택한 사람을 버려두지 않습니다. 그 택한 사람을 찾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이렇게 예수님은 택함받은 사람을 찾으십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이 바로 택함받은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택함받은 성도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여러분의 가정도 심방을 하십니다. 이 시대의 예수님의 일꾼으로 바로 살아갈 수 있도록 찾아오십니다. 그래서 이번 여러분 가정에 선포되는 말씀을 부여잡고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택한 백성으로서 당당히 살아갈 수 있도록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선포되는 말씀을 부여잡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전진하는 신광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두 번째로 예수님이 찾은 사람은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본문 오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라고 하였습니다. 삭개오, 그는 외형적으로 키가 작은 사람이었습니다. 돈은 많이 있었지만은 그 지역에서 상당한 영향력은 있었지만은 신체적인 조건은 함부로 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어, 사람들에게 세금을 더 얹어서 받았기 때문에 평판이 좋지 못한 사람이 아닌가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이 삭개오에게 예수님에 대한 열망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사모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 사모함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구원의 은혜를 받게 되는 놀라운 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아멘.
어떻게 인생 역전이 되었나요? 삭개오는 여리고에 오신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필사의 노력을 했습니다. 그는 재력이 있었지만 왜소한 사람이었죠. 키가 작아서 여리고에 오신 예수님을 군중 사이에서 볼 수가 없었습니다. 결국 이 삭개오는 예수님 보기 위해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예수님 만나고 싶어하는 그 강렬한 마음이 주위를 둘러보니까 돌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게 있는 거예요. 체면을 불구하고 그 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지나칠 장소를 파악하고 삭개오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랐던 것입니다. 자기의 지위와 자기의 체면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기를 소망하는 그 신념으로 돌 무화과 나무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삭개오의 사모하는 마음, 누가 아셨을까요? 바로 예수님이 아신 거예요.
예수는 돌 무화과나무를 바라보셨습니다. 그리고 삭개오야 내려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삭개오의 행동을 통해서 예수님을 향한 뜨거운 마음이 있으면 인간적인 난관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신의 외적인 컴플렉스를 돌 무화과나무를 의지하여 극복했습니다. 마음을, 마음으로 원하는 자는 반드시 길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멘.
삭개오는 인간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필사적으로 돌 무화과나무에 올랐습니다. 우리 동네에 오시는 예수님을 내가 만나야겠다. 내가 그 예수님을 보기만 해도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돌무화과나무에 올랐습니다. 오늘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예배당에 나오는데 여러 가지 장벽이 있습니까? 장애가 있습니까? 그것은 여러분 스스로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 장벽을 허물어 버리십시오.
아멘.
그 장벽을 과감하게 무너뜨리십시오. 그 한계를 뛰어넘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뛰어넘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게 되고 뛰어넘을 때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삭개오는 자기의 체면을 내려놓았습니다. 내가 키가 작아서 어떻게 예수를 볼 수 있을까? 사람들이 나를 밀쳐버릴 텐데 이렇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돌 무화과나무를 바라보고 예수님이 가시는 그 동선을 파악하고 돌 무화과나무에 올랐습니다. 이 돌 무화과나무는 팔레스틴 지역의 흔한 나무입니다. 그러니까 나무가 이것저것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어느 쪽으로 지나가실까 생각하면서 그 나무에 올랐던 것입니다. 사모하는 마음이 있으면요, 불가능을 가능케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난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이러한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말씀에 대한 사모함이 있을 때 예배당에 나와 예배하게 됩니다. 영혼에 대한 사모함이 있을 때 한 영혼 한 영혼을 찾아서 구원케 하는 것입니다. 또 예배당으로 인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사모하는 마음, 열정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삭개오의 이러한 필사적인 노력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나와 예배할 때 기쁨으로 나온 성도들, 감사함으로 나온 성도들, 사모함으로 나온 성도들은 은혜 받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예배를 사모하며 준비하고 나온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아멘.
삭개오가 사모하였을 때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고 예수님의 관심의 대상자가 되었습니다.
그 여리고에 많은 사람이 있는데 삭개오야 내려와라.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 예수님의 관심의 대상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간 은혜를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사모하는 심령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돌 무화과 나무에서 예수님을 주시하는 삭개오를 예수님이 보셨어요. 그리고 내려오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삭개오의 인격을 존중하시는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예수님이 삭개오를 알아본 것만 아니라 오늘 내 집에 유하여야겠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삭개오 집에 심방 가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여리고에 많은 사람이 있었지만 예수님은 삭개오를 찾으셨고 그 집에 유하기를 청하셨습니다. 당시 경건한 유대인들은 죄인 집에 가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아마 그 동네 유대인들은 삭개오 집을 가는 것도 싫지만 그 집 앞에 지나가는 것도 싫었을 거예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사마리아 지역을 어떻게 했어요? 돌아서 갔어요. 돌아서 갔어요. 그러니 이 삭개오, 이 여리고에서 평판이 좋지 못한 사람, 음? 부당 이득을 취한 사람, 이렇게 오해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알고 있었기 때문에 아마 그 집 근처에 가기도 싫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집에 유하여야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율법과 관계없이 자원해서 죄인인 세리장이 삭개오의 집을 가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소외되고 외로웠던 삭개오는 감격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집에 오시겠다는 말에 너무나 감격했어요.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런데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라고 했습니다. 삭개오는 기뻐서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다른 사람들은 수군거렸던 거예요. 야, 죄인의 집에 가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모든 율법을 초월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죄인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저와 여러분들 어떻게 보면 죄인입니다. 한 주간 살면서 알게 모르게 죄를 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예배당에 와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한 주간 동안 지었던 죄를 회개하는 거 아닙니까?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당에 와서 회개하고 말씀을 들을 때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그 회복된 모습으로 한 주간 동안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부터 시작하는 가을 심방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심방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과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예수님이 찾은 사람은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이 십 절 말씀 너무나 중요합니다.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아멘.
이 말씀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을 분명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은 죄인을 찾아 구원하시기 위해서 세상에 오심을 확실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삭개오, 여리고 사람들이 미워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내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니까 사람들이 수군거렸습니다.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가도다. 어떻게 보면은 이 여리고에서 이 삭개오는 공식 죄인이에요. 예수님이 그 집에 가겠다니까 저가 죄인의 집에 들어간다, 이렇게 사람들이 수군거리지 않았습니까? 바로 이런 사람이 누가 필요합니까? 예수님이 필요한 거예요. 죄인에게 필요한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건강한 사람에게 의사가 필요합니까? 필요 없습니다. 병든 자에게 의사가 필요한 거예요. 예수님은 영적으로 병든 자를 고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 영적인 병이 무엇입니까? 바로 원죄입니다. 자범죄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 용서 받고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죄인을 사랑하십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도 이웃에 대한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주변에 복음이 필요한 사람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이 여리고에 찾아서 삭개오를 만난 것처럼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잃어버린 영혼을 찾는 데 힘을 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 시대의 삭개오를 찾읍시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삶을 찾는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당시 사람들이 미워하는 죄인을 찾아가셔서 가정 방문하시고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우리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아서 구원의 반열에 들어오게 해야 됩니다.
아멘.
자, 예수님 만난 삭개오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람들의 수군거림과 관계없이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이렇게 예수님께 고백했습니다. 자신의 물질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의 삶의 개혁이 일어난 거예요. 예수님 만나니까, 그의 삶이 변화되니까 자기의 물질을 아끼지 않고 드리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 만난 삭개오는 회개에 합당한 행위를 예수님께 다짐했습니다. 모든 사람이 듣고 있는데, 모든 사람이 듣고 있는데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주겠습니다. 사람들에게 속여서 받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예수님에게 귓속말로 이야기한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들을 수 있도록 이야기한 거예요. 예수님 만나니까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예수님 만나니까 자기의 물질을 물질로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이제 예수님 만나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보인 거예요. 자기가 잘못 거둬들였던 그 돈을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 만나면 근본적인 개혁이 일어납니다. 예수님 만나면 회개가 이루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아멘.
삭개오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회개를 했습니다. 완전한 자기 변화를 이룬 거예요. 세리장이 얼마나 많은 돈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그런데 그 돈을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부터는 그 돈을 나눠준 거예요. 나눠주기를 결단한 거예요. 속여서 빼앗은 것은 네 배나 갚겠다는 거예요. 삭개오가 생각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 만남으로 됐다 이거예요. 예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자기의 모든 문제는 해결되었음을 고백한 거예요.
아멘.
자, 이런, 이런 고백을 듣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그동안 분명히 삭개오는 아브라함의 자손이었지만 아브라함 자손 취급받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만남으로 말미암아 자기 본래의 조상을 찾은 거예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유대인들과 함께 교제하고 유대인들과 함께 하는 그런 은총을 누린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예수님은 이 삭개오 사건을 통해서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아니, 저가 죄인의 집에서 함께 음식을 먹는구나, 죄인의 집에 들어가는구나, 이렇게 수군거리는 사람을 향해서 자신이 오신 목적을 분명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이 찾은 사람입니다. 우리도 구원받은 성도입니다. 그럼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기 때문에 우리도 또 다른 이 시대의 삭개오를 찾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명령을 잘 수행해 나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삭개오의 집에 찾아오셨듯이 심방을 통해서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 말씀에 은혜를 받고 삭개오처럼 삶이 완전히 변화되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택한 백성입니다. 택한 백성으로서 바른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을 통해서 또 다른 사람이 구원의 반열에 들어오는 놀라운 은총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는 이 자리에 참여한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찾으시고 그를 구원의 반열에 올려주셨습니다. 진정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선포하셨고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러 오신 자신의 목적을 선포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사명을 저희들에게 주셨습니다. 저희들도 잃어버린 영혼을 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들을 예배당으로 인도해서 구원의 감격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에게 한 영혼 한 영혼 찾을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오늘부터 시작되는 가을 심방을 통해서 삭개오의 집에 찾아오셔서 예수님께로부터 놀라운 은총을 누린 그러한 삶을 함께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